세븐이지 두 볼, 가위 단스링, 돗바늘, 코바늘 10호 834번 사용했습니다. 실을 두 겹 잡고 쓸 거예요. 겉에 한 줄이랑 안에 한 줄. 처음 사슬 잡을 때 꼬리실 10cm 정도 남겨주고 시작할게요. 매듭치고 사슬 110코 떠줄게요. 110코까지 떠준 상태예요. 목도리 고무단 제외하고 여기부터 해가지고 이 뒤에 마감할 수 있는 덮어지는 부분까지 길이가 지금 사슬코 길이에요. 그래서 이 길에서 더 늘리실 분들은 지금 사슬코 더 길게 떠주시면 되고, 더 작게 뜨실 분들은 줄여주시면 되는데, 사이즈 조절하실 때 떠준 전체 사슬 센치에서 1, 2cm 정도 줄어드니까 그거 감안해서 떠주시면 돼요. 이 길이 제외하고 이거 덮어주는 것까지 생각해서 사슬코 잡아주셔야 돼요. 이제 무늬 들어갈 건데 110코까지 떠준 상태에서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실 감아서 110번째 반코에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나와주세요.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려있을 때 실 감지 않고 이 두 개 바로 통과해 줄 거예요. 통과해 줄 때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통과해 줘요. 통과해 준 다음에 코 살짝 늘려주고 첫 코에 단스링 걸어줄게요. 2단에서 마지막 코 못 찾을 수도 있어서 단스링은 달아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실 감고 다음 코 들어가서 뒤를 돌아서 통과. 실을 감고 빼뜨기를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로 얘네 두 개를 통과. 통과해줄 때 이 상태에서 통과해주셔도 되는데 이건 조금 통과가 잘 안 되기도 하고 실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 뒤집어서 통과해주시는 게 더 잘 떠집니다. 바로 통과. 바로 통과. 통과해준 다음에 코 늘려줘야지 너무 많이 줄어들지 않아요. 바늘을 원래는 이렇게 통과하던 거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두 개 통과, 늘리고. 동일한 방법으로 110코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까지 떠주고 올게요. 마지막 코까지 떠준 상태고 무늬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2단 기둥사슬 한 코 떠주고 한번 돌려서 똑같이 떠주면 되는데 2단부터는 2랑뜨기로 떠줄 거예요. 그냥 기둥사슬 고고 여기다가만 넣고 떠주면 되는데 여기 앞에도 V 모양이 보여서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 위에서 봤을 때 뒤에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똑같이 떠줄게요. 2랑 여기 아니고 여기 실 감고 빼뜨기 하듯이 접고 떠주고 단수링 달아주세요. 실 감고 다음 코 위에서 봤을 때 뒤에 코에다가 위에서 봤을 때 뒤에 코 이렇게 하면 이 V무늬 뒤에 있는 코에다 걸어줘야지 이렇게 V무늬가 보이면서 스티치가 돼요. V무늬 말고 위에 뒤에서 V무늬 말고 뒤에.
동일한 방법으로 마지막 코까지 떠주고 올게요. 마지막 코도 똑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단수링 빼고 사슬 하나 하고 편말 돌려서 2단하고 동일하게 떠주시면 돼요. 첫 코 떠주고 단수링 2단하고 동일하게 11단까지 떠주시면 돼요. 11단까지 떠주고 올게요. 지금 실 한 볼이 끝난 상태예요. 새로운 실 연결하기 전에 단수 세는 방법 먼저 설명하고 시작할게요. 꼬리실이 오른쪽 아래에 둔 상태에서 보시면 V 모양이 보여요. 이 사슬뜨기 바로 위에 있는 이 V가 1단이에요. 1단이고 다음 V 사이에 이렇게 움푹 파여진 부분 쭉 따라서 가다가 뒤집어 보면 그 라인에 여기도 V가 보여요. 이 V는 2단, 또 다음 V 전에 푹 파인 데 쭉 따라가서 뒤집어 보면 여기 V가 보이는데 이 V는 3단, 또 푹 파인 데 쭉 따라가다가 뒤돌아보면 V가 보이는데 이 V는 4단. 이런 식으로 세주시면 돼요. 5단, 6단, 7단 뜨고 그 위에 8단. 지금 저는 8단을 뜨다가 실이 끝난 상태인데 저처럼 8단 짝수단을 뜨다가 실이 끝난 경우에는 이 뜨던 꼬리실을 앞쪽에 두고 새로운 실 연결해 주시면 되고, 홀수단을 뜨다가 실이 끝난 경우에는 꼬리실을 뒤쪽에 두고 새로운 실 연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저는 짝수단 뜨다가 실이 끝났기 때문에 실 앞에다가 두고 새로운 실 갖고 와서 떠준 다음에 매듭 살짝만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지어주고 똑같이 이어서 떠줄게요. 11단까지 떠주고 올게요. 지금 11단까지 다 떠준 상태입니다. 고무단 떠줄 건데 고무단 더 길게 하셔도 되고 더 짧게 하셔도 돼요. 고무단 길이는 지금 뜨는 사슬로 길이 조절하시면 되는데 저는 사슬 5코 떠줄게요. 하나, 둘, 셋, 넷, 5코 떠주신 다음에 기둥사슬 한 코, 코산에 긴뜨기 한 코씩 떠줄 거예요. 다섯 번째 사슬 코산에 넣고 실 감아서 세 코 동시에 통과. 떠준 다음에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부위 옆에 이렇게 바늘 넣어줄 거예요. 넣고 빼뜨기 해줄게요. 빼뜨기 해준 다음에 이건 빼뜨기 코고 여기 긴뜨기 코 뒤에 한 코만 걸어서 빼뜨기 2랑으로 5개 떠줄게요. 해주고 사슬 하나. 지금 이건 기둥코 해준 거고 이 빼뜨기 코 뒤에 한 가닥에 긴뜨기 2랑으로 떠줄게요. 이렇게 다섯 번째 코가 묻혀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돗바늘로 코 찾아서 살짝 빼주시면 좀 더 편해요. 떠주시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V 옆에 요거 이렇게 바늘 들어가는 공간에 뜨기 해줄게요. 주고 뒤집어서 지금 이건 빼뜨기 코고 여기 긴뜨기 코 반코에 걸어서 빼뜨기 주고 사슬 하나. 지금 기둥코 세워준 거고 여기 빼뜨기 코 반코에 걸어서 긴뜨기 5개 해줄게요. 떠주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V 옆에 빼뜨기 해주고 지금 여기 빼뜨기 코 옆에 긴뜨기 코 뒤에 한 가닥에 걸어서 빼뜨기 5코 해줄게요. 사슬 하나 하고 빼뜨기 코 반코만 걸어서 1, 2, 3, 4, 5 다섯 번째 V 옆에 빼뜨기 해주고 긴뜨기 코 뒤에 걸어서 빼뜨기 5코 해줄게요. 사슬 하나, 빼뜨기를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다가 해줄 거예요. 여기 크게 늘어난 구멍 말고 여기.
빼뜨기 해주고 실 잘라주세요. 실 쭉 빼주신 다음에 이거 꼬리실도 방금 빼뜨기 해줬던 구멍 뒤로 넣어주시고 남은 실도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 뒤에서 매듭 두 번 지어줄게요. 지금 이렇게 고무단 만들어줬고 고무단 왼쪽에 둔 상태에서 쭉 가서 여기 첫 번째 코부터 빼뜨기 한 단 둘러줄 거예요. 실 10cm 정도 빼주고 매듭 하나 지어주세요. 지어주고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고리 끼워서 나와주세요. 다음에 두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다음에도 빼뜨기, 빼뜨기 쭉 한 단 둘러줄 건데 지금 두 번째 빼뜨기부터 109번째까지 쭉 떠주시면 돼요. 빼뜨기 떠주고 올게요. 109번째 코까지 떠줬고 여기 고무단 전코까지가 109코예요. 이제 고무단에 사슬 수대로 5개 처음에 잡아줬으면 5개, 10개 잡아줬으면 10개 떠줄게요. 한 5개 해줬기 때문에 빼뜨기도 5개. 떠주고 이렇게 돌려서 보면 지금 여기 크게 보이는 구멍이랑 이 옆에 한 줄 이렇게 있어요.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그리고 여기 한 번, 여기 옆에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옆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큰 구멍 말고 여기 옆에 한 가닥에 먼저 하나 떠주고 옆에 큰 구멍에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마지막 9번째. 저랑 똑같이 11단 뜨셨으면 여기는 9코 빼뜨기 나오는 게 맞아요. 여기 5코, 9코, 다시 여기 5코. 여기 이 코부터 빼뜨기 110코 해주시면 돼요. 쭉 110코 떠주고 올게요. 마지막 코까지 해주고 실 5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실 쭉 빼주세요. 이제 여기 넣음 구멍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 이거 만들기 전에 여기 이런 실 정리들 다 해주고 나서 이거 넣음 구멍 만들어줄게요. 실 정리 다 해주고 올게요. 혹시 이거 실 정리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얘는 여기 가로코가 없어서 티 안 나게 숨기시려면 여기 움푹 들어간 데 보면 가운데 여기 한 줄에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안쪽 면에서 숨겨주셔야 돼요. 꼬리실 다 정리해준 상태에서 여기가 앞면이고 여기가 안쪽 면이에요. 실 아래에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접어줄 건데 여기 15코, 여기 15코, 여기도 똑같이 단수링으로 먼저 표시해주고 시작할게요. 30번째 코랑 첫 번째 코랑 단수링 같이 끼워주고 끼워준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서 보면 이 V 같은 라인에 이렇게 있어요. V 이렇게 라인 잘 맞춰서 주신 다음에 여기가 바깥면이고 여기가 안쪽 면이라서 V가 보시면 이렇게 교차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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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교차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통과 해주시고 여긴 끝에라서 한 번 더 해줄게요. 마지막은 여기 아래 거는 통과하지 말고 위에만 통과해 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통과하고 움푹 들어간 부분으로 들어간 다음에 두 번째 V 통과하고 움푹 들어간 부분으로 들어가고 이 V 말고 이 밑에 숨겨져 있는 V가 있어요. 겹쳐지는 V. 하고 움푹 들어간 부분으로 단수링 빼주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한 번 더 되돌아가서 왕복으로 꼬매줄게요. 이렇게 다 꼬매준 상태고요. 목도리 완성입니다.